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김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리 영상을 찍고 이렇게 네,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조금 아이들, 오늘은 조금 많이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영상이 좀 짧을 것 같은데 제가 맨날 짧으면서 <laughs> 맨날 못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리죠. <laughs> 언제 길어질까요, 영상이? <laughs> 네, 오늘도 영상 신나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이죠. 이렇게 해서 칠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보시면요. 입구 십일, 입구 십일 정도 나와요. 입구 십일 정도 나옵니다. 내경은 구, 내경은 구 정도 나오는 아이들. 구에서 구 점 오. 입구 십일, 내경 구, 높이는 구 정도 보시면, 팔에서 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팔에서 구, 팔에서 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묶어서 칠만 원 세트고요. 먼저 첫 번째 아이, 주황톤이에요. 이렇게 살짝 사각인데 거의 둥그스름한 사각 느낌의 아이고요. 첫 번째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핑크, 핑크에 살짝 보라빛 도는 아이. 예쁘죠? 세 번째 이렇게 녹색, 청록색. 네 번째 빨강. 아, 이뻐요. 이 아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마지막 노랑에 파랑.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다시 한번 잴게요. 이렇게 십일 나오고요. 내경은 구, 높이는 팔에서 구, 노안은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네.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핑크의 노랑 빛감, 코사지 멋있고요. 두 번째, 와, 두 번째도 굉장히 산뜻하니 예뻐요. 그죠? 굉장히 화려한 느낌의 핑크의 노랑, 약간 좀 밝게 나온 그런 스타일. 세 번째 연두빛인데 굉장히 우아해요. 이 아이 이뻐요. 이 아이 강추. 이 아이 심어놓으면 진짜 예쁩니다. 엄청 예뻐요. 이 아이 색감 진짜 예쁩니다. 네 번째 붉은 느낌, 진한 붉은색이, 어두운 붉은, 예쁘죠?
화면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제 잘 보이시죠? 이렇게. 머리가 아팠어요. 저도, 저도 지금. 이 아이는 이렇게 이런 느낌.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렇게 다섯 개 묶었습니다. 아, 이쁘죠? 주황색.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정말 강추, 이 아이도 강추. 진짜 예쁩니다. 주황톤. 굉장히 화려한 느낌이에요. 이 아이도 살짝 진한 주황색에 보랏빛 들어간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쁩니다. 꽃 따라서 꽃이 이렇게 달려있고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세 번째 파랑 예쁩니다. 이 아이도 꽃사지 굉장히 멋있어요. 멋있죠? 네 번째 빨강, 사랑스러운 빨강색. 마지막 노랑, 위에만 살짝 노랑색. 예쁘죠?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짜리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다음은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갈 거고요. 이렇게 다섯 개 묶었습니다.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팔, 구, 팔, 구, 팔 정도, 팔에서 구. 높이는 구에서, 네, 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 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구는 팔에서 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갈 거고요. 이렇게 약간 보랏빛 나는 아이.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와, 커요. 이 아이는 노란색인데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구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십 정도 나와요. 이렇게 사이즈도 크고 키도 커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키도 큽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는 또 작아요. 살짝 붉은 느낌 아이. 예쁘죠? 네 번째 이렇게 예쁜 파랑에 보라 섞인 아이. 아, 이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약간 파란 보, 연보라빛도 돌고 어, 여러가지 색상이 이렇게 섞여서 나온 색깔 같은데 약간 회색빛도 돌고 그래요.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들 십, 십에서 십일 정도 나와요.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구 점 오. 높이는 십이 조그만, 어, 십이 되네. 십 정도 되네요. 어, 구에서 십 정, 십 정도. 이렇게 세 아이고요. 동그란 원형 화분입니다. 어, 이쁘죠? 노랑에 핑크. 이렇게 원형이에요. 그냥 작은 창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어, 뭘 심어도 괜찮은 이렇게 동그란 창분 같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파랑에 살짝 노랑 옷을 입혔죠. 이렇게 살짝 은은하게 노란빛이 납니다. 세 번째 빨강, 역시나 예쁜 빨강색. 이렇게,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세 아이 묶었고요. 이렇게 붉은 느낌 진해요. 이건 좀 진한 아이들 묶었습니다. 진한 붉은색. 두 번째 네이비죠. 네이비. 언제나 예쁜 네이비 컬러. 네이비 컬러는 정말 다육이 심어놓으면 진짜 예뻐요. 이 아이 노란색인데 좀 진한 느낌. 녹색 살짝 섞여 있고요. 녹색이랑 노란색이 살짝 섞여가지고 굉장히 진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어두운 느낌의 아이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인데 칠만 원에 갈 거고요. 이 아이들 한 세트밖에 안 남아서 이렇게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좀 커요. 방금 아이들보다 좀 큰 사이즈 아이들 십삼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십삼 나오고요. 안지름 보시면 십 점, 십 점 오 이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이 아이 약간 파란 느낌 나는 아이, 파란색에 보라빛이 살짝 돌아요. 원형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살짝 묵직한 감이 있고요. 이 아이들은. 네. 이 아이는 주황에 녹색, 청록색 이쁘죠? 주황에 갈색 톤에 이렇게 청록색. 여기, 여기만 살짝 청록색이에요. 오묘하니 예쁘죠? 그라데이션 같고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는 녹, 청록색이에요. 진한 청록색감인데 이렇게 살짝 파란빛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아, 이 아이들 다 사이즈 보, 보시면요. 이 아이는 아까 말씀드렸고 이 아이는 십삼, 내경 보시면 한 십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도 십삼, 안지름은 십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이 아이는 십일, 이 아이들은 십, 요 양쪽 아이들은 십, 가운데 아이는 십일 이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다 세 개 묶어서 칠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직사각 화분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들 리톱스 심기도 좋고 뭐 작은 철화나 이런 거 심어도 굉장히 예쁜 이런 아이들이고요. 군생 같은 거 심어놔도 엄청 예뻐요. 이 아이들. 작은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서 싹 심어줘도 괜찮고 이 아이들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입구 가로는 십삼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십 나와요. 십삼, 십, 십삼, 십. 높이는 십, 높이도, 높이는 한 십, 십일이 조금 안 돼요. 십, 높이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이 조금 안 됩니다. 십 점 오 정도 나오는데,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직사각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D, 알파벳 D를 같, D 같다고 해서 D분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D분. 이 아이는 붉은색에 이렇게 녹색 살짝 섞여 있고 이렇게 파란빛도 도는 아이고요. 예쁘죠? 이렇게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정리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 아이는 보랏빛에 살짝 파란 느낌 나면서 색감 굉장히 예쁩니다. 보랏빛에 살짝 파란 느낌 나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오돌토돌한 그 질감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아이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녹색에, 청록색에 이렇게 연두, 그린 계열인데 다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린 계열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세 아이 이렇게 쭈르륵 노니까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들 진짜 작은 애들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놔도 굉장히 예쁘고 괜찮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묶었습니다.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여러분. 십삼 이렇게 보시면 다 십삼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십 정도 다 나옵니다. 십 정도 나오는 아이들. 높이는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예쁘죠? 붉은 색깔이에요. 이렇게. 아, 이뻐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두 번째 아이는 노랑에 약간 핑크빛 도는 아이. 뒤에는 이렇게 광이 반짝반짝하게 나고 앞에는 이렇게 오돌토돌한 질감으로 이렇게 만든 아이입니다. 아, 이쁘죠, 여러분. 파랑. 색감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정말 그냥 전시용으로 놔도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새 아이. 심어놓으면 진짜 예뻐요, 이 아이들. 이렇게. 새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김장을 해야 돼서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마지막 세트 가겠습니다. 요 양쪽 아이들 삼만 원씩이고 요 아이 삼만 사천 원인데 세 개 묶어서 구만 원 세트 갈 거고요. 십사 나옵니다. 입구 십사 점 오. 요 아이는 십육. 요 아이는 십사. 요 아이는 십이, 십삼이 조금 안 되고요. 요 아이도 십이. 높이는 거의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 두 아이 입구 십사, 높이 십, 십이, 요 아이 십육 곱하기 십이 이렇게 세 개 묶어서 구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어, 굉장히 어두운 듯한 느낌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약간 회색 톤도 나면서 회색빛도 나면서 이런 예쁘죠. 모양도 굉장히 예쁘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들 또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핑크빛 돌아요. 이렇게 갈색 톤에 핑크빛 도는 이렇게 거품 유약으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가운데 아이는 빨강 느낌 이쁘죠? 장미 코사지가 달려있는 이런 붉은 느낌이 이렇게 우아하게 예쁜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세 개 묶어서 구만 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칠 거고요. 네, 여러분들도 김장 하셨을까요? 오늘은 김장을 하려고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 김장김치에다가 수육 딱 해먹으면 맛있잖아요. 그죠? 뭐 오로지 먹는 생각뿐입니다. 그죠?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